기분도 껄쩍지근하고 이 옷도 안 팔리고 잔잔하게 가볼래. 얼쑤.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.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. 고맙습니다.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요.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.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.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뒤로는 잡을 수 없어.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
자, 우리가 눈만 하면 깜빡, 눈 한 번 또 깜빡하면 세월이 이렇게 흘러가 버려. 언제 벌써 이 나이가 내가 87년을 살았네. 엄마 깜짝 놀래. 집에 계신 우리 엄마가 87세 37년생이신데 내가 엿을 팔다 보니까 한 번씩 웃기려고 써먹어. 그래도 다 우리 오빠 언니들 다 마찬가지야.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어. 젊었을 때 사진 봐봐요. 난지 넌지 옆집인지 아무도 몰라봐. 그렇게 그냥 피덩피덩 풋풋한 그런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거울 봐봐요. 들어가는 건 주름살에다가 머릿속 사이 헤쳐봐. 흰머리만 늘어가고 요놈의 세월은 그냥 잡을 수도 없고 그냥 오는 세월 막을 수도 없고. 그치 오빠. 세상에 오빠 머리만 봐도 그 세월의 흔적을 알 수가 있네 그래. 세상에. 근데 원래 조금 태생이 좀 하얗신 것 같아. 그런 분들 우리 오빠가 작은 오빠 딸내미가 중학생인데 머리가 다 하였어요 진짜로. 근데 애가 성격이 좋으니까 그 넘어가더라고. 요즘 아이들 안 넘어가거든. 예민해갖고 엄마 아빠 잡아먹으려고 그러네. 나를 왜 이렇게 흰머리가 많긴 하냐고. 근데 애가 착해. 그 아이가 지금 30살이에요. 30살. 내가 가서 염색도 해주고 이런 적이 있었는데 이놈의 세월을 한번 잡으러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그 나훈아 선생님의 무심세월이라는 노래 그거 한번 다 같이 한번 잡으러 가고, 그리고 또 신청하실 거 있으시면 또 신청도 해주시고 하면은 또 못해도 은나라는 주특기가 뭐냐면은 소락배기 빽빽 질르면서 열심히 하네. 열심히. 그러니까 무심세월 한번 가고 갑시다. 다 같이 잡으러 갑시다. 손에 손잡고 요놈의 세월을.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나 따라가려니 이제 힘들구나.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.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웃더니 해봐. 숨가쁜 한 세상 한만 접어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. 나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. 허리 한번 숙여고 좋은 사람들과 놀러갈 테니 제발 나좀 엿먹고 가. 엿먹고 가요. 함께 세월아 오래 엿 하나 사주시오. 이 오빠들 토끼기 전에 엿 팔아요. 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. 이걸 엿으로 거슬러 드리는 거야. 하나는 오빠 거, 하나는 오빠 거. 감사합니다. 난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. 허리 한번 숙여고 좋은 사람들과 지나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. 함께 세월아 오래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나주면 좋겠다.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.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. 감사합니다. 이놈의 세월 맞죠? 세월이 이 노래 가사말이 똑같네. 언니들 거기서 나 보면 내 몽타주가 보여? 괜찮아요? 잘 보이면 돼. 응? 아니 노래하라 그러는데 왜 승질을 내? <laughs> 희한하게 오빠 노래하시려는데 승질을 내네. 어? 응, 응, 응. 왜? 가수님이라 여기서 오시면 안 되는겨?
응? 노래 밤에 배우셨구나. 그래서 낮에 못 하시는 게. 야, 우리 언니 보조개가 매력적. 세상에 저 언니도 들어가고, 어머, 어디 다 보조개 언니들이요? 어머, 여 보조개 개 동호회에서 오셨네, 개 모임. 나까지 하면 4명이야. 나도 하나 들어갈게. 응, 나도 하나. 한번 해봐요. 이거 특별 케이스야. 아, 빨리 와봐. 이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니? 다 되지. 자, 일로 와봐. 일로 와, 새끼야! <laughs> 왜? 야, 이 오빠는 다 힘이 좋을 것 같아. 응? 빨리 와, 오라버니. 누가 해, 그러면. 아, 뭐 누르면 다 나와. 없는 게 없어. 어. 암만, 여도 안 팔리면 몸도 팔러 가는데 뭐 없는 게 없지. 다 있지 뭐. 뭐 하시게? 누구 노래야? 아, 누르면 돼? 행복한 인연. 아, 영조? 오, 그대로? 마이크를 드려야지, 내가. Say, say. 야, 저기 모니터 좀. 밤은 깊어 부두에 등불도 희미한데 누구를 기다리나 이름 모를 저 여인 발길을 돌리면서 근심 잠긴 듯 얼굴에 이슬 같은 그 눈물은 무슨 사연인가. 아, 가엾어라 그대에서 여인. 엿먹자 얼씨구. 자, 자, 자. 밤은 깊어 부두에 벌새도 잠드는데 누구를 기다리나 이름 모를 저 코스모스 피어니 정든 고향역 향이 고이 모두 달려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역. 야, 고향역은 젊은 사람들 좋아하는구나. 나는 잘 모르나 봐. 콩나물 100원만 보고 해야 되겠다 이거. 코스모스 안경진 정든 고향역 다정히 손잡고 고갯마루 넘어서 가네. 흰머리 날리면서 달려 어머님은 얼싸 안고 바라보았네. 멀어진 나의 고향역. 내가 이 노래를 잘 몰라. 근데 지나가면서 이 모양을 보니까 젊은 처자인데 이 노래를 따라하면서 지나가시네 보니까. 다른 거 뭐 시킬 거 없어요? 추석을.
I know you like it. You like it all. Tell me, mama, you got